안녕하세요. 부산 꿀꿀 부부입니다. 꿀꿀. 오늘은 서면에 있는 안과에 갈 일이 있어서 안과에 갔다가 점심으로 돼지국밥 한 그릇 하려고 합니다. 뭔가 허전하죠? 오늘은 와이프 없이 저 혼자 다녀올 예정입니다. 와이프와 함께하는 영상도 올리지만 저 혼자서 혼밥을 하거나 간단하게 함께 하기 좋은 곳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다양한 음식점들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서면 국밥골목입니다. 아, 여기 본가밀면 여기도 맛있는데 여름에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경주국밥, 수영돼지국밥 이렇게 있고요. 두 군데는 저는 몇 번 안 가봐서 잘 모르겠는데 이 두 군데 자주 가시는 분들 어떠한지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여기는 서면에서 관광객에게 유명한 포항돼지국밥입니다. 주말이라서 그런지 줄 서 있네요. 여기는 이 중에 가장 최근에 생긴 마선생 얼큰국밥집입니다. 서면 국밥골목 국밥집 중에는 한 블럭 너머에 있는 풍성돼지국밥과 여기만 배달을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배달을 시켜 먹을 땐 마선생 얼큰국밥에서 시켜 먹어요. 근데 요규에선 마선생 마약국밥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게 맞는 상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특전을 시키면 양이 엄청 많은 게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는 맛있는 녀석들이 다녀간 송정 삼 대 국밥입니다. 여기는 국물이 가장 깔끔하고 관광객이 돼지국밥을 처음 접하기엔 좋은 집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몇 년 전에 리모델링을 해서 내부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디로 가느냐? 저는 바로 포항돼지국밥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서면국밥 골목에 있는 국밥집 중에선 포항돼지국밥을 제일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돼지국밥은 약간 돼지의 콤콤한 냄새도 나야 진득하고 고소한 맛이 어울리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데는 조금 깔끔한 맛에 치중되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포항돼지국밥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줄을 서보겠습니다. 와, 포항돼지국밥이 칠십 년 전통이네요. 그래서 깊은 맛이. 내부가 넓어서 줄 선지 몇 분 안 됐는데 벌써 입구까지 왔네요. 배달은 안 되지만 포장은 됩니다. 포장도 많이 해가시더라고요. 아, 저한테서 딱 잘렸네요. 아, 실내에 들어와서 냄새 맡고 있으니 너무 배가 고픈데요.
한 명이요. 혼자 오시면 네. 오른쪽 가서 일 인 자리. 네.
네, 여기는 혼밥하는 게 부끄럽지 않게 이렇게 일 인이 와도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붐빈다고 합석도 안 시키고 나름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모듬 하나 주세요.
네, 오늘 저는 모듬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아, 돼지국밥이 구천 원이나 하는 시대가 오다니. 라떼는 한 그릇에 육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요. 아, 요즘 물가 험악합니다. 요즘은 돼지국밥이 많이 유명해져서 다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설명해드리면 돼지국밥은 고기만, 내장은 내장만, 섞어는 고기와 내장, 순대는 고기와 순대만, 모듬은 고기와 내장, 순대가 모두 들어간 메뉴입니다. 참고하세요. 어, 삼겹살만 들어간 삼겹국밥이 생겼네요. 아, 다음에 도전해보겠습니다. 기본찬이 나옵니다. 부추와 쌈장, 마늘, 새우젓, 소면, 깍두기와 공깃밥이 나옵니다. 아, 바쁘셔서 급하게 내려놓고 가시네요. 원래는 국밥이 토렴식으로 나왔는데 위생 때문에 따로 국밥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전구지도 양념이 되어 나왔었는데 이제는 생전구지네요. 김치류는 깍두기만 나왔는데 셀프바에 가면 배추김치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셀프바는 세 네 군데 있으니 가까운 곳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먹을 만큼만 찹찹. 양파도 셀프 코너에서 가져와야 합니다. 근데 처음부터 조금씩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이건 조금 불편합니다. 자, 그럼 숟가락을 꺼내볼까요? 어? 어? 내 자리엔 없네. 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옆자리에서 슉슉. 옆자리에 손님이 없어서 좀 덜 머쓱했네요. 드디어 국밥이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뽀얀 국물이 맛있어 보입니다. 일단 다진 양념을 섞어주겠습니다. 이 다진 양념은 맵기보단 약간 맵싹한 정도의 양념입니다. 돼지고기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건더기 양 많죠? 돼지고기들이 실한 게 참 맛있어 보입니다. 살코기와 삼겹살 부분들인 것 같아요. 여기 내장들도 있습니다. 부산은 돼지국밥에 간이 안 되어 나오기 때문에 새우젓으로 간을 맞춰야 합니다. 제가 좀 짜게 먹어서 예전에는 종기 한 그릇을 다 넣어서 먹었는데요. 요즘은 건강관리하려고 적당히 넣습니다. 또 돼지국밥엔 소면이 나옵니다. 저는 밥을 말기 전에 소면을 먼저 풀어서 먹습니다. 예전에 이 소면도 셀프바에 있었는데 이제는 물가가 올라서 그런지 셀프바에 없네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음, 이건 약간 제주도 고기국수의 진한 맛입니다. 국수는 에피타이저지만 양이 좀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밥을 말아보겠습니다. 아따, 양 많다. 가득 찼네요. 후한 인심 좋습니다. 밥을 다 덜어서 마니까 그릇에 가득 찼네요. 든든한 한 끼로 제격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내장과 고기가 같이 딸려 올라왔네요. 음, 구수하이 돼지기름의 고소한 맛도 나고 딱 이 맛입니다. 돼지국밥은 약간 구수한 맛이 나야 제 맛이거든요. 아차, 전구지를 빠뜨렸네요. 어서 투하하겠습니다. 아, 실한 고기들이 같이 들려 올라오네요. 음, 고기들이 퍽퍽하지 않고 부드러운 맛이 납니다. 순대는 그렇게 특별하진 않고 다진 고기가 조금 들어간 딱 일반적인 국밥집 순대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맛입니다. 이건 저만의 팁인데요. 마늘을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숟갈 올리고 그 위에 마늘과 쌈장을 올려서 먹으면 생마늘의 매운맛과 쌈장의 짭조름한 맛이 돼지국밥에 살짝 느끼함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느끼한 게 확 잡혀서 중간중간 살짝 느끼해질 때 깔끔하게 먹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번에는 내장들이 올라왔네요. 이렇게 먹을 때마다 다른 고기가 올라오는 것도 저는 먹는 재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내장의 신선한 맛이 나네요. 이렇게 국밥을 한 입 먹고 김치를 먹으면 딱 상큼하이 굿굿굿입니다. 생마늘이 조금 맵다 싶으면 생양파도 괜찮습니다. 양파도 이렇게 쌈장을 조금 올려서 음, 깔끔하게 괜찮습니다. 깍두기는 어떠한지 한번 먹어볼까요? 깍두기를 먹기 전에 국밥을 한 입 먹고 깍두기를 싹. 배추김치보단 깍두기가 더 시원해서 조금 더 입안이 깔끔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바닥이 보이네요. 국밥은 바닥까지 긁어 먹어야 국룰이죠. 아, 배부르다. 한 뚝배기 끝장냈습니다. 다 먹었으면 일어나 볼까요? 지금 먹고 나오니까 한 열두 시 삼십 분 정도 됐는데요. 아직도 줄이 이어져 있네요.
구천 원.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엊그제 육천 원 했던 것 같은데 벌써 구천 원이나 돼버린 돼지국밥이네요. 이제는 부산도 만 원 안으로는 먹을 게 별로 없어진 느낌입니다. 이렇게 세월이 지나 가격이 오른 것처럼 바뀐 것도 많았습니다. 다른 것은 그렇다 치고 국물이 예전보다 구수한 맛이 많이 빠졌습니다. 아무래도 젊은 친구분들이나 지방분들이 많이 오게 되면서 조금 깔끔하게 변한 것 같아 조금 아쉬운 마음은 듭니다. 그래도 돼지 특유의 고소한 맛을 돼지 누린내로 느끼는 분들이 있으시던데요. 그런 분들에겐 조금 먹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서면에서 국밥을 먹으면 포항 돼지국밥을 항상 먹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로 맛집 추천도 해주시고 더 많은 맛집은 인스타그램 부산 꿀꿀 부부 검색 부탁드립니다. 다들 맛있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